안녕하세요. 전용수 이사입니다. 저희는 오늘 병원 앞 공터에 잔디를 심었습니다. 항상 잡초로 무성해서 보기 싫었는데 푸릇한 잔디로 바꾸려고요. 잔디를 뿌릴 때 비료를 주면 훨씬 좋다고 해서 바닥에 지금 비료를 뿌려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비료를 뿌리고 나면 운송된 잔디를 차곡차곡 옆으로 하나씩 하나씩 옮겨주고 그 위에 흙을 좀 덮어줍니다. 보기에는 되게 쉬워 보이죠? 네, 이거 네 시간 했는데 힘들어 죽을 뻔했습니다. <laughs> 위에 있는 옷이 다 흠뻑 젖어버렸어요. 말 진료보다 한 열 배는 힘든 것 같아요. 일할 때는 몰랐는데 위에 구름이 움직이는 걸 보니까 너무너무 예쁘네요. 음. 이렇게 모든 일이 끝나면 지금처럼 푸릇한 잔디가 바닥에 빼곡하게 차이게 됩니다. 그리고 나면 물을 흠뻑 줘야 되는데 스프링클러가 없다 보니까 물 주는데도 한 시간 넘게 걸렸습니다. 이렇게 모든 일이 완성이 돼서 아, 짜잔, 예쁘죠? 음, 이 잔디들이 내년에 자리를 잡아서 푸릇푸릇한 예쁜 곳으로 보이길 저희 모두 기대하고 있습니다. 말과 상관없는 이야기지만 전 소소한 이야기 하는 사람이니까요. 그럼 안녕.